안녕하세요, 오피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완전 품절대란이었던 어바웃톤의 스킨 레이어핏 쿠션이랑 삐아의 오 매트 쿠션을 비교해보려고 해요. 두 가지를 왜 선정했느냐? 삐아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다양한 메이크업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중에 베이스 메이크업 특화된 브랜드가 바로 어바웃톤이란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근데 마침 삐아에서 어바웃톤 쿠션과 좀 비슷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바로 삐아의 오 매트 쿠션인데요. 신기하게도 올리브영에는 찾아볼 수가 없고 쿠팡에 단독 런칭을 했더라고요. 이런 마케팅은 또 처음 보고 좀 런칭 특가로 구매를 해서 한 이만 이천 원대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이 어바웃톤 쿠션도 워낙 품절 대란이어서 예약 발송으로 기다려서 받아서 써보고 있었는데 과연 같은 식구들끼리 누가 더 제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바웃톤 쿠션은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색상이 좀 밝게 나왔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가 평소에 요즘에는 십구 호를 쓰지만 이번에는 이십일 호 웜 라이트 컬러로 골라봤고요. 삐아 제품도 동일하게 이십일 호 라이트 컬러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먼저 언박싱 해볼게요. 이렇게 뜯어보면 오! 안에 내용물이 진짜 알차게 들어있는데요. 이게 리필 제품이고 이게 본품 제품, 거기에 퍼펙트 브러쉬, 쓸어서 발라주는 브러쉬라고 하는데 이것도 같이 들어있고 거기에 퍼프 두 개까지 진짜 혜자 구성으로 이만 원 초반대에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먼저 삐아 쿠션을 오늘 처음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 약간 페리페라에서 나온 쿠션의 느낌이랑 좀 비슷한데 뭔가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네요. 우선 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삐아 제품이 패키지가 살짝 더 크게 나왔고요. 이게 아무래도 컨셉 따라가다 보니까 무게도 삐아 제품이 조금 더 무겁습니다. 용량 같은 경우도 삐아가 조금 더 큰데요. 삐아 제품이 십오 그램, 그리고 어바웃톤 제품 십삼 그램 들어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 어바웃톤 제품은 에스피에프 삼십에 피에이 투플. 그래서 이 제품은 생각보다 자외선 차단력이 없게 나와서 선크림 필수일 것 같고요. 그리고 삐아 제품은 에스피에프 오십 불에 피에이 포플인 제품입니다. 제조사도 동일하게 한국 화장품에서 제조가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삐아 제품 먼저 열어보면은 짜라란 이렇게 생겼고요. 되게 큼지막하게 생겼어요. 거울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 퍼프, 퍼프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살짝 반달형 모양으로 돼서 요런데 바르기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열어보면은 이렇게 짜라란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어바웃톤 제품은 이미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쉽게 마르지 않는 수분감, 모찌 스펀지라고 하는데 액이 아래 깔려있고 스펀지가 위에 있는 형태가 아니라 이 찹쌀떡에 팥이 들어가는 부분처럼 이 스펀지 안에 베이스가 내장되어 있는 그런 타입으로 나온 굉장히 신기한 스펀지 타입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제품은 양이 굉장히 균일하게 잘 유지가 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이제 볼 건데 우선 제품의 컬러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 삐아 제품은 아직 사용하기 전부터 굉장히 베이스 양이 넉넉하게 묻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많이 찍히거든요. 어바웃톤 제품은 천천히 스며드는 제형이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정도 묻어나옵니다. 여기 한번 올려보면 이렇게 요게 어바웃톤, 요게 삐아. 확실히 삐아가 살짝 노란기가 도는데 좀 얼룩덜룩한 톤을 잡고 싶으면 삐아가 조금 더 커버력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컬러만 봤을 때는 제 취향은 조금 더 어바웃톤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발라볼 건데 스킨케어는 해준 상태이고요. 거기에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오늘 날씨가 진짜 갑자기 더워졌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예상치 못한 홍조가 엄청나게 올라온 상태라서 오늘은 요 약간 톤업이 되는 요 선크림을 살짝 발라주려고 해요. 제가 이전에도 화잘먹 선크림으로 보여드렸던 유이크바이오 레미디 톤업 선크림 그린 요거 발라줄게요. 살짝 제가 홍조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먼저 선크림 발라줬고요. 성분도 비교해드리는 거 좋아하셔서 화해 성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바웃톤 쿠션은 진짜 성분이 사기캐거든요. 총 전체 성분이 사십삼 개 들어있는데 이십 가지 주의 성분은 단 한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알러지 주의 성분 없습니다. 쿠션 잘못 쓰면 좀 알러지 심하게 올라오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이 제품은 되게 잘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cetyl 피이지 그거 하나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정말 클린한 성분이었어요. 삐아 제품도 굉장히 클린한 편에 속했는데 전체 성분은 오십 개였고 이십 가지 주의 성분은 세 개, 향료랑 자외선 차단 기능이랑 피이지 성분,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러지 성분은 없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피부 진단을 하고 왔는데 최근에 또 피부 상태가 기름기가 올라오고 번들거림이 여름이 되면서 점점 심화가 되고 있거든요. 수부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피부가 굉장히 얇고 홍조가 잘 올라오는 타입이라서 볼은 조금 건조하고 톤이 얼룩덜룩한 게 가장 고민이라 darkening 없고 whitish하게 유지되는 베이스를 좋아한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그럼 지금부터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삐아 제품 발라볼게요. 이렇게 살짝 덜어서, 이 제품 아무래도 양이 진짜 많다 보니까 꼭 덜어서 발라줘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덜어서, 지금 얼굴이 <laughs> 블러셔 바른 것도 아닌데 엄청 붉어졌죠? 여기 한번 콩 찍어보면 생각보다 양 조절 되네요. 오, 시원한데? 이게 제형상의 시원함인지 퍼프의 시원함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쿨링감이 어느 정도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지금 매트 쿠션이라고 해서 굉장히 매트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얇게 밀착되는데요? 이 퍼프가 이렇게 입술 바를 때도 되게 좋네요. 김 있는 부분에 톡 올려보면은 오, 커버력 좋네요. 트러블 같은 거? 그럼 여기를 한번 커버해볼게요. 이렇게 올려봤을 때 커버력 정말 좋은데요? 그리고 특히 제 홍조가 이렇게 좀 빨리 커버가 된다는 건 진짜 커버력 좋다는 뜻입니다. 지금 봤을 때 피부가 좀 떠 보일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굉장히 지금 붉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좀 화장을 베이스만 하지 않고 좀 풀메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화사하게 올라오는 베이스를 선호한다는 점 좀 참고 부탁드릴게요. 근데 약간 퍼프를 찍을 때 살짝 찍힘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풀어주면 잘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코 부분도 살짝. 아, 이 퍼프가 다른 건 좋은데 이 안쪽을 좀 하고 싶을 때 살짝 찍힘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야 되는 것 같은데 좀 막 바를 때는 코 부분 바르기가 살짝 이 퍼프가 조금 불편한데요? 이렇게 올라옵니다. 와, 진짜 결점이 하나도 없어졌죠? 대단한데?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제가 추가로 찍는 부분인데요. 이번에 기획 세트 안에 브러쉬도 내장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브러쉬로 사용했을 때의 피부결과 퍼프로 사용했을 때의 피부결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케이스 안에 담겨져 있고요. 여러분, 여기를 뜯어주면은 오! 이렇게 열립니다. 약간 브러쉬가 구두 솔처럼 생겼거든요. 묻혀서 굉장히 큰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액을 묻혀줬고요. 살짝 덜어내준 다음에 여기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리면 오! <laughs> 닭살 돋았어요. <gasps> 쾌감이 미쳤어. Oh my god! 기분이 너무 좋은데? <gasps> 미쳤다. 이거 약간 중국 틱토커들이 화장할 때 바르는 붓 같아요. 와, 대박. <gasps> 소름 끼쳤어, 지금 진짜로. 와, 여러분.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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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브러쉬 미쳤습니다. 아니 여러분, 코 끼임 부분 아예 없어. <gasps> 아예 없어요. 코 끼임 보여요? 와, 미쳤다. 이걸로 발라야 돼요, 여러분. 퍼프로 바르지 말고 이걸로 발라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이거 언제까지 이 기획 세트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쾌감이 미쳤어요, 여러분. 그래도 퍼프도 발라볼게요, 이쪽에. 이거 바르고 나니까 성이 안 차겠는데? 올려볼게요. 이렇게. 아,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발랐을 때 시원한 건 있거든요? 근데 이 쾌감은 이 브러쉬 미쳤습니다. 지금 퍼프로 발라줬는데 이 정도? 브러쉬로 바른 쪽? 이 광 보이세요? 왜 갑자기 이렇게 광이 올라오지? 퍼프 한 번도 안 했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브러쉬 있을 때 꼭 하세요. 이쪽은 어바웃톤 제품 발라주도록 할게요. 어바웃톤 제품은 지금 이미 많이 써가지고 상당히 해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먼저 덜어서 올려줄게요. 네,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이 제품은 좀 쓴 지가 돼서 퍼프가 이미 베이스가 먹여진 상태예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올라오고요. 제가 지금 여기 잡티들 굉장히 많았는데 순식간에 가려지죠? 여기까지도 이렇게 가려집니다. 근데 이게 같은 부분을 찍게 되면은 좀 찍힘이 있는 편이에요. 살짝 이렇게 찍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퍼프 사용하실 때 살짝 이렇게 덜어주듯이 바르는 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다음에 앞부분도 올려줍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삐아 제품이 더 얇게 발리는 느낌이었어요. 코 부분도 해주는데 이것도 퍼프가 조금 아쉬운 게 좀 찍힘이 있거든요. 그래도 아까 삐아 네모 퍼프보다는 코 부분은 좀 쉽게 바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진짜 깨끗하게 발렸죠? 근데 확실히 어바웃톤 제품이 조금 더 화사하게 연출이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같은 이십일 호지만 어바웃톤이 더 화사하게 연출이 되죠. 어떤 사람들은 이게 둥둥 떠서 싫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우선 darkening이 있는 걸 극혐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렇게 좀 화사하게 연출된 걸 좋아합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덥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바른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사실 지금 홍조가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두 쪽을 발라줬는데 하, 진짜 아쉽게도 벌써 삐아 쪽은 뭔가 darkening 조짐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뭔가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함유되면 darkening이 좀 잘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바른 지 얼마 안 됐는데 살짝 붉은기가 벌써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어바웃톤 제품은 붉은기 없이 굉장히 하얗게 유지가 되고 있죠. 제품에 대한 설명을 보면 두 가지 제품 다 세미매트 제형이라고 되어 있었고 오 매트 쿠션은 보송한 마무리, 그리고 어바웃톤 제품은 촉촉한 수분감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뭔가 스킨케어 성분이 더 들어있는 건 삐아 쪽이다. 조금 더 촉촉하고 시원하게 마무리된 건 삐아 쪽이고 뭔가 픽싱이 탁 된 거는 어바웃톤 쪽이에요. 이 아이폰의 묻어남 정도 어느 정도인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삐아 부분 먼저 해볼게요. 삐아 부분 먼저. 오! 옆광대 부분 좀 찍히고 나머지 부분은 생각보다 심하게 찍히진 않았어요. 이 정도 찍혔고요. 삐아 쪽! 그리고 여기가 어바웃톤. 어바웃톤이 조금 더 많이 찍힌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보면 또 어바웃톤 제품이 조금 더 촉촉한 제형인가 싶기는 한데 근데 이렇게 찍힌 후에도 상태를 보면은 두 쪽 다 그렇게 심하게 무너지지 않았어요. 또 이제 여름철에 냉방병 많이 <laughs> 걸리기 때문에 마스크 테스트도 간단하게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사정없이 두드려! 날씨가 습도가 높아서 좀 많이 찍힐 것 같긴 하거든요. 오? 별로 안 찍혔어. 요 정도 찍혔습니다. 보이실까요? 이렇게 봤을 때 어바웃톤과 삐아 쪽을 비교를 해보면 이쪽 어바웃톤 쪽이 조금 더 많이 찍혔고 제가 진짜 사정없이 두드렸는데 그런 거 치고는 진짜 안 묻어났는데요? 다시 좀 수정 화장을 해주고 삐아 쪽도 수정 화장을 해줍니다. 이쪽이 삐아, 이쪽이 어바웃톤. 우선 오늘은 운동을 진짜 빡시게 할 거기 때문에 그 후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운동 갔다가 왔는데요. 아까로부터 지금 한 다섯 시간 정도 지난 상태고요. 오늘 힙 운동도 하고 천국의 계단도 타면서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났거든요. 제가 땀을 한 번도 닦지도 않았어요. 이쪽이 삐아, 이쪽이 어바웃톤이거든요. 근데 두 쪽 다 진짜 만만치 않게 지속력이 대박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두 쪽 다 아주 양호한 상태인데요. 가까이서 한번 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삐아 쪽이거든요. 모공 부분에 특히 특화돼서 나온 쿠션이라고 하는데 이 안쪽에 보면은 살짝의 콧끼임이 있거든요. 어쩌면 제가 그 퍼프를 처음으로 써서 이 퍼프가 좀 땅땅해서 이 부분이 잘 안 발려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이 코 부분을 봤을 때 살짝의 입자가 끼어 있는 게 있었다는 부분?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조금 유분광이 어바웃톤 쪽보다는 좀 덜 돌거든요. 근데 그 대신 땀자국 따라서는 조금 벗겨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정밀하게 봐야 보이는 거고 멀리서 봤을 때는 운동한지 모를 정도로 되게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코 끼임 부분을 봤을 때는 땀 때문에 살짝 벗겨진 부분 외에는 코에 뭐 입자가 끼거나 허옇게 뜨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나비존 부분도 이 번들거림이 올라오긴 하지만 그렇다고 까지거나 컬러가 변색이 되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피부결이 좋아 보입니다. 이쪽만 살짝 지워서 지운 다음에 한번 살짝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려봤을 때 다운됐다기보다는 겹이 한 겹 벗겨져서 좀 얇아진 느낌이긴 한데 약간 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티가 날 정도의 darkening은 아니에요. 근데 darkening이 있긴 있습니다. 반톤 정도? 어바웃톤 쪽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살짝 지워내고 이렇게 발라봅니다. 이렇게 발라봤을 때 이것도 darkening이 아예 없다고 하기는 그렇긴 한데 컬러 자체가 워낙 화사하게 뽑혀서 그런지 체감으로는 darkening이 별로 없게 느껴졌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darkening이 살짝 있긴 하네요. 확실히 뭔가 톤이 더 얼룩덜룩하게 살짝 darkening이 남아있는 쪽은 삐아 쪽이고 조금 더 균일하게 darkening이 있더라도 유지되는 쪽은 어바웃톤 쪽인 것 같아요. 다시 좀 수정 화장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파우더 처리한 위에 수정 화장을 했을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파우더는 이 웨이크메이크 멀티 컬러 파우더 라이트 스킨 이 제품 써줄 거고요. 이렇게 필리밀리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특히 이 나비존 같은 부분, 이 부분을 좀 쓸어줄게요. 이렇게. 근데 여기도 광이 너무 강하죠? 이렇게 살짝 쓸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광을 조금 없애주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올려줄게요. 이 상태에서 삐아 먼저 위에 올려볼게요. 파우더된 부분에 한번 올리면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음, 아주 고르게 잘 올라가는데요? 가루 부분이 들뜨는 것 없이 더 고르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laughs> 코 부분도? 음, 이 파우더 입자가 워낙 고와서 그런지 아니면 이, 이 쿠션이 진짜 고르게 올라가는지 살짝 헷갈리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 파우더 위에 올려봐도 들뜸, 끼임 하나도 없이 잘 올라가네요. 이렇게 올리니까 오히려 조금 더 피부톤이 좀 더 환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어바웃톤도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보면 아, 이 퍼프가 찍힘이 있고 살짝 때처럼 밀릴 때가 있더라고요. 내용물이 너무 좋은데 퍼프가 아주 살짝 아쉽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어, 너무 잘 올라가. 어바웃톤 쪽도 마찬가지로 뭐 끼임이나 허옇게 들뜨는 거 없이 가루 파우더 위에 올렸을 때에도 너무 예쁘게 고르게 잘 올라가요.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어바웃톤 쪽이 조금 더 고르고 좀 매끈하게 올라갔고요. 삐아 쪽은 나비존 부분이 살짝 두껍게 발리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바웃톤 쿠션과 삐아 쿠션 비교해봤는데요. 이제 두 가지 쿠션 중에서 좀 더 제 취향인 걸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쿠션인 것 같아요. 제가 컬러와 톤을 진짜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인지라 이렇게 화사하게 조금 올라오는 제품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어바웃톤 제품은 정말 화사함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 지속되는 부분이 훨씬 더 예쁘고 나비존 부분이 살짝 번들거림이 올라오긴 하지만 그렇다고 베이스가 무너지거나 하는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어, 이 제품은 제가 요즘에 정말 휘뚜루마뚜루 잘 쓰고 있습니다. 다만 퍼프 부분이 밀리거나 찍히는 부분이 있어서 살짝 아쉽지만 이 두 가지 중에 또 비교를 해보자면 어바웃톤 제품이 저는 더 좋았고요. 또 이제 사람마다 피부 타입도 다르고 또 선호하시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또 이 오매트 쿠션을 더 좋아하실지 말씀을 드리면 너무 화사한 톤 좀 부담스럽고 좀 둥둥 뜬다고 느끼시는 분들, 아무래도 삐아 쿠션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약간 옐로우 톤을 띠고 있는데 얼룩덜룩한 톤을 잡아주면서도 좀 차분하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쌩얼 쿠션으로 화사함보다는 좀 더 약간 균일한 차분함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삐아 쿠션이 조금 더 잘 맞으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좀 왕모공이 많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이 제품이 코 끼임이 좀 있었던 이유가 저는 코 모공이 많고 피지가 잘 올라오긴 하지만 모공의 크기 자체가 큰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삐아 쿠션이 오히려 조금 들뜨는 경향이 있었는데 나는 원래 모공 크기가 조금 크게 발달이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오히려 균일하게 잘 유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에 묻는 거 진짜 극혐하시는 분들, 어바웃톤 제품은 머리카락이 좀 달라붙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막 베이스가 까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잘 쓰지만 나는 진짜 머리카락 달라붙는 게 너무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삐아 제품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삐아 제품은요, 여러분, 이 브러쉬 때문만이라도 이 기획 세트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미쳤습니다. 이걸로 바르면 그냥 다른 쿠션이 돼버려요. 그리고 이걸로 해주고 퍼프로 굳이 안 두들겨도 이 모공 사이사이를 싹 메우면서 너무 피부결이 예뻐 버립니다. 우선은 이 삐아 기획 세트 가격이 이거랑 리필 플러스 퍼프 두 개, 거기에 브러쉬까지 주기 때문에 이런 혜자일 때는 이건 우선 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의견들을 좀 많이 넣었는데 여러분들이 느끼는 부분은 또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정말 많이 되니까 솔직 후기 같은 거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정말 여러분들 살지 말지 고민되실 때 지갑 지킬 수 있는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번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